함소원, 과거 소환, 배꼽 피어싱 뚫고 클럽 춤 췄는데 마침표 엄마 되며 변해. 미스코리아 출신 함소원이 딸 덕분에 과거를 소환했다. 함소원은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지난주 혜정이 공개 수업 다녀왔다. 온통 엄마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려놨는데 청소 좋아하는 엄마, 설거지 잘하는 엄마, 요리 좋아하는 엄마, 집에 있는 거 좋아하는 엄마, 이사 잘하는 엄마. 혜정이 눈에 비친 엄마라고 시작하는 글을 올렸다. 이어 함소원은 과거를 소환하며 엄마는 한때 배꼽티 유행할 때 배꼽 피어싱으로 뚫고 배 단해놓고 집만 나오면 배꼽티 입고 클럽 음악에 춤추는 것도 좋아했다. 내 외할머니가 집에 좀 있으라고 하는데 매일 쏘다니고 설거지, 집 청소 엄마 전부 다 싫어하고 못하는 거였다고 했다. 그러면서 그렇게 말도 안 듣고 내 맘대로 살던 엄마가 이상하게 너 키우면서 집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요리하고 옷도 조신하게 입고 전부 다 달라졌다. 자연스럽게 엄마도 변했다. 엄마가 싫어하고 못하는 걸 어쩜 이리 매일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는지 아마도 엄마는 너를 너무 사랑하나 보다라고 딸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.